자, 백칠십팔 쪽 폈어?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우리 한번 다시 보고 갑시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세 가지 배웠죠. 절편 두 개랑 그 다음에 기울기 하나 이렇게 세 개 배웠는데, 자, 이 x절편하고 y절편 그거 이제 구하는 방법, 위치 이런 거 알려줬거든. 한번 다시 볼게. 자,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 이렇게 그래프가 있으면 여기서 x절편하고 y절편 여러분들 찾을 수 있어야 돼. 한번 볼까? x절편 어딜까? 여기 밑에겠지, 그치? 그 다음 y절편은 여기 위에겠지, 그치?
위에.
요건 기억나? 그래서 x축 지나는데 여기가 x절편, 그 다음에 여기가 y절편, 요런 거 했었고, 그리고 이제 구하는 방법을 볼까? 자, 만약에 요 그래프의 식이 이렇게 되어 있다 쳐볼게. 그러면 y절편 어떻게 구했지? y절편?
뒤에 있는 거.
뭐가 y절편이었지?
B.
그냥 b가 y절편이었지? 얘는 그냥 b야, b. 됐어? 그 다음에 x절편 어떻게 구했는지 기억나?
Y에 영을 대입해.
어, y에 영을 대입을 했죠, 그렇죠? y에 영 대입. 이렇게 해서 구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여러분들 아마 책에 써놨을 거야. x절편은 y에 영 대입하고 그 다음에 y절편은 뒤에 있는 b가 그냥 y절편이다. 이런 거 써놨을 거예요. 기억나요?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절편을 구해서 이 두 점을 찍고 갔다가 그래프 그리는 거 했었지. 그거 이제 저번 시간 첫 번에, 첫 번째 시간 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옆에 오른쪽 보세요. 자, 오른쪽에서 이제 뭐 했냐면 기울기 했죠. 기울기. 자, 이 기울기는, 자, 거기 이제 요 식을 다시 보면 요 식에서 뭐가 기울기였지, 얘들아? 요 식에서 A가 기울기였지. 요거, 요게 기울기야. 그 다음에 혹시 구하는 것도 생각날까? 구하는 거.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이렇게 이제 구했었죠, 그렇죠?
X의 증가량.
그래서 거기 노란색으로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 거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근데 이게 한 직선에서는 전부 다 일정하다 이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저번 시간에 배웠었고, 요거 갖고 이제 우리 그래프 그리는 거 했었잖아. 그래프 그리는 거. 그거 한 번만 다시 볼까? 만약에 그래프가 예를 들어 이렇게 있다 쳐볼게. 자, 이 그래프가 아니야. 그리지 말고 먼저 써놓고 해보자. 자, 내가 이 그래프를 그리고 싶어. 요거 요거. 자, 요거 그리는 거 우리 같이 한번 따라가면서 해봅시다. 기억나는 사람들 대답 잘 해주세요. 자, 이거 y절편 얼마지 얘들아? 요 식에서 y절편은 이죠. 그럼 얘를 점으로 바꾸면 몇 콤마 몇이니?
영,
영 콤마 이야. 그럼 요 정도 찍어볼게 한번. 영 콤마 이. 됐어? 그 다음에 기울기가 얼마야 지금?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삼분의 사거든? 그러면 얘를 갖다가 이 마이너스 위로 올릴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럼 요거랑 한번 비교해서 봐봐. 얘는 무슨 뜻이냐면 x가 삼이 늘어날 때 y는 어떻게 된다는 소리니?
사 떨어진다.
사가 떨어진다 소리야. 그치? 자, 그럼 여기 볼게. x가 삼이 늘어나면 얼마가 돼?
영,
삼. 그 다음에 y가 사가 빠지면 얼마니?
마이.
마이너스 이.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삼 마이너스 이를 찍고 요렇게 이어달라 했었지. 그치? 요렇게. 그래서 요거 그래프 그리는 거 지난 시간에 우리 배웠습니다. 그래서 요걸 갖고 한번 몇 문제 풀어보고 이제 오늘 거 한번 해볼게요. 자, 넘어가서 음, 넘어가서 백팔십사 쪽 보세요. 백팔십사 쪽. 거기에 어, 삼 번하고 오 번 두 개만 한번 풀어보세요. 삼 번하고 오 번. 삼 번부터. 자, 삼 번. 오른쪽 그림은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에서 y의 값이 팔만큼 감소할 때 x의 값의 증가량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거기 우리 점 두 개 찍혀 있는 거 있거든? 우리 요거 점 두 개 찍혀 있는 거 한번 얘기해 볼까? 하나는 영 콤마 얼마?
영
어, 영 콤마 이고 하나는 얼마니?
오 콤마 영.
오 콤마 영이야. 얘들아, 봐봐. 지금 이 두 점을 비교해 봤을 때 위에서 밑으로 가면 x가 오가 늘어나죠. 그죠? 근데 그러면 y가 어떻게 되니 지금?
이가 싫어요.
이가 빠지잖아, 그치? 그럼 얘는 오분의 마이너스 이. 요게 뭐냐면 기울기야, 기울기. 요게. 됐습니까, 요거?
어,
어. 요거까지 따라왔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구하는 건 뭐냐? 그러면 이제 y가 이번에는 이가 아니라 팔만큼 감소할 때 x는 얼마큼 감소하는지 물어보는 거야. 그죠? 근데 지금 얘는 비율이 똑같아야 되거든? 그치? 그럼 이게 몇 배니, 여기가?
네.
네 배 차이잖아. 그럼 여기도 몇 배 해야 될까? 네 배 해야겠지. 그러면 x의 증가량은 얼마냐면 이십이겠죠. 이십. 그래서 답은 이십 이렇게 쓰면 되고, 얘는 기울기가 한 그래프에서 똑같다는 걸 이용을 하는 겁니다. 됐어요? 아, 그 다음 두 번째 오 번. 자, 오 번을 보니까 그 그래프와 x축, y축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사일 때 상수 a 값을 구하라 했고, 거기 동그라미 하나 쳐볼게. 단 a는 영보다 크다. 동그라미 쳐볼게. 단 a는 영보다 크다.
이 나오는데.
어, 잠깐만. 나 이거 잘못 구했어.
자, 봐봐 얘들아. 그게 이제 무슨 뜻인지 잘 봐야 돼. A가 어딨냐면 여기 있어. A가 여기 있거든? A가 여기 있어. 근데 A가 만약에 마이너스면 이 그래프가 어떻게 갈 거냐면 밑으로 내리 꽂을 거야. A가 마이너스면. 그 삼 번에 있는 그래프처럼 밑으로 내리 꽂을 거라고. 근데 지금 A가 플러스래잖아, 그치? 그러면 이 그래프가 어떻게 나와야 될까? 위로 올라가야 돼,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올라가는 모양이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이 녀석 그래프를 그리고 싶은데 X절, 아니 Y절편 얼마인지 알아, 지금? Y절편?
이 에이.
그러니까 뭐 정확히는 모르지만 여기서는 뭐라 할 수 있을까? 표현을 뭐라 할 수 있을까?
이
이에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치? 여기 뒤에가 Y절편이니까. 그럼 써볼게. Y절편은 이에이야. 얼마인지 모르겠어, 나도. 근데 이것도 봐봐. A가 양수라며. 그럼 얘도 뭘까?
양.
양수지, 그치? 어, A가 양수면 이것도 양수야. 자, 그 다음에 얘는 구할 수 있어. X절편 얼마니? 구해봐 한번.
이 에이.
이잖아.
X절편이 왜 이야?
이 아니야? 일 아니에요? 일인가? 안 돼.
X절편 어떻게 구해?
마이너스 이죠.
마, 아, 마이너스 이.
여기 영 대입하는 거잖아. 어, 그러면 얘가 영이면 에이엑스는 이에이잖아, 그치? 그러면 A, X에 얼마 들어가야 돼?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실험적인데?
나이스.
잘 나왔는데.
너무 참.
자, 그러면 나랑 같이 그려볼게. 잘 봐. x절편이 마이너스 이야. 여기야 마이너스 이. 이렇게. 그 다음에 y절편이 이의 이야. 양수야, 양수. 잘 봐. 이렇게 하고서 그어. 이렇게 긋는 거야.
아, 맞아요.
이렇게 쫙 그으면 x축, y축, 그 다음에 이 그래프로 둘러싸인 여기에 넓이가 나오죠. 이 넓이가 얼마란 소리야 지금?
팔. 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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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게 지금 사란 소리야. 그럼 해볼게.
아니, 하기 전이 팔이니까
이,
여기 이야.
이죠. A가 이.
그 다음에 이게 팔이, 아니 팔이란다. 사가 돼야 돼. 그치? 그러면 나누기 전에는 팔이 돼야 돼. 팔. 그럼 이 자리가 사가 돼야겠지. 그럼 a는?
이,
a는 이면 되겠지.
맞았어.
오케이.
그래서 답은 이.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어, 졸리지. 졸리지.
아니 최소한 a가 마이너스가 나오면 안 되지, 그치? 거기 단 a는 영보다 크다고 나왔으니까, 그죠?
누가 마이너스
그래서 그렇게만 하면 됩니다. 됐지? 됐어? 응. 그럼 봐봐. 얘들아, 지금 선생님 뭐라 했어 방금? a가 영보다, 아니 a가 영보다 크면 그래. 이 그래프가 어떻게 된다고? 위로 어떻게 된다고?
올라간다.
올라간다고. 오른쪽 위로. 만약에 a가 음수면 어떻게 된다고?
아래로.
밑으로 내리 꽂는다고.
아래로 꽂다.
그거 알잖아. 알고 있잖아. 그 내용 나와 있어. 자, 옆에 보세요.
아.
그 내용 똑같은 거 하고 있어. 백팔십오 쪽에 첫 번째 A의 부호 한번 보세요. 자, A가 영보다 크면 그래프가 어디로 향한대?
위로 상향
오른쪽 위로 향한대. 어, 그거 동그라미 치세요. 오른쪽 위. A가 영보다 크면 오른쪽 위로 갑니다. 그 다음에 A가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된대? 오른쪽 아래로 간대.
아래로.
그 동그라미.
주심수 뭐라고?
그럼 봐봐. 자, 그거 동그라미 쳤지? 그러면 하나 더 설명할게. 이런 게 A가 영보다 클 거야. 얘가. 그지? 그럼 얘는 X가 증가할 때 Y도 어떻게 되냐면 같이 늘어나는 거야. 어, 같이 갖고 올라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같이 위로 올라가는 거야. 근데 이렇게 내려가는 건 어떨까?
감소,
X가 오른쪽으로 가면 Y는 오히려 어떻게 되니? 떨어져. 밑으로 막 떨어지거든? 그럼 얘는 X가 증가할 때 Y는 어떻게 돼? 감소하죠. 감소. 이거 어디서 배웠는데? 어디서 배웠지?
옛날에
정비를 할 때 배웠어. 그지? 어, 정비를 할 때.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면 X가 증가할 때 Y도 어떻게 돼? 증가해요. 얘는 X가 증가할 때는 Y는 어떻게 될까? 감소예요. 감소. 어. 그래서 얘네 둘이 방향이 같아. 얘네들 방향이 어때? 서로 반대야. 그걸 써놓을게. 자, 거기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한다 라고 되어 있는 거 있지? 그 오른쪽에 좀 비어 있잖아. 거기다가 X와 Y의 방향이 같다 이렇게 써놓고, 그 다음에 그 밑에 X값이 증가할 때 Y값은 감소한다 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거기 옆에다가 X와 Y의 방향이 다르다. 그러니까 서로 반대로 간다는 소리야. 어, X가 늘어나면 Y는 감소하고, 거꾸로 X가 줄어들면 Y는 늘어나겠지. 됐지? 그래서 뭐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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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 이렇게 외우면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어, 위에 거는 서로 같이 간다. 같이 손잡고 간다. 그 다음 밑에 거는 서로 반대로 간다. 어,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됐니?
네.
됐어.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하나 더 있어. 자, 거기 밑에 참고라고 되어 있게. 참고. 참고 그 밑줄 쭉 하나 쳐보자. 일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에서 a의 절대값이 클수록 그래프는 y축에 가까워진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지. 그거 밑줄 하나 치고,
이거 눕는다.
이 눕는 게 아니지. 이걸 쓰는 거죠, 이렇게. 어.
가까워지는.
자, y축이 어디냐면 세로축이죠, 여러분. 세로축. 이게 y축이잖아, 여기가. 그죠? 그래서 절대값이 크면, 뭐의 절대값이 크면?
A
a의 절대값이 크면 이 그래프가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 근데 만약에 a의 절대값이 작으면 어떻게 될까?
누워있어.
이렇게 완만하게 이제 내려갈 거야. 오케이?
절대값이 크면 서요.
크면 쓰고 절대값이 작으면 눕는다. 그 다음에 이건 중요한 게 절대값이야, 얘들아. 절대값. 숫자가 아니라. 알겠지? 절대값. 자, 그 다음에 이제 봅시다. 다음 거 B. 얘도 지난 시간에 열심히 했으면 우리 바로 알 텐데. 여러분, 이 B가 뭐지? 뒤에 있는 거 B?
Y절편.
야,
Y절편이지. 그럼 Y축이랑 어디서 만나냐는 거잖아. 그지? 자, 거기 보세요. B가 영보다 크면 Y축하고 양의 부분 플러스에서 만나겠죠. 그렇죠? 당연하죠. 그렇죠? 그 다음에 B가 영보다 작으면 음의 부분 마이너스에서 만나겠고, B가 영이면
근데 부분 어, 영
원점을 지나겠죠. 어, 원점. 음.
음.
됐습니까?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조금만 말만 바꾼 거야, 얘들아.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밑에 이제 평행과 일치 요거 한번 볼까? 평행이 뭐지?
이거
평행하다.
아, 평행이
쭉
만나지 않는 것.
뭘까?
이어도 만나지 않는 거.
만나지 않는 것.
만나지 않는 거. 그러니까 정우랑 정우 여친.
음.
큐알려 큐알려.
음, 큐알이요. 그렇지. 큐알이요. 어. 그 녀석. 큐알이요.
그녀.
트레일러가 누구예요?
어. 큐알이요? 오늘 집에 가서 찍어봐 한번. 음.
지금 핸드폰이 없어요.
아무튼 만나지 않는 거.
짜라.
그 다음에 그 일치는 뭔 줄 알죠?
형이라는 게 뭐죠?
일치. 일치가 뭔 줄 알아?
중간에 만나는 거.
어, 일치. 딱 그냥 완전히 그 똑같은 걸 우리가 일치를 하지, 그치? 그래서 요거는 잠깐 걸 틀어야지. 건전한 내용으로 이제 어, 일치야, 일치.
방금 기수쌤이 이동마면 제육이라고 했어.
일치야, 일치. 시끄러, 이 새끼야.
나 신고할 거야.
신고를 하든 말든 뭐.
희한한 목소리 듣는 느낌.
자, 그러면 이제 거기 다시 말을 하고 볼게. 그래서 평행하려면, 봐봐. 평행하려면 똑같이 가야 되거든, 얘가. 그러니까 얘가 하나가 기울, 기울어진, 기울어진 게 다르면 언젠가 만나게 되어 있어. 그지? 근데 얘도 얘도 똑같이 가면 평행한데, 이러려면 이제 어떻게 되냐? 자, 거기 보세요. 두 이차 함수에, 아니, 두 일차 함수에서 거기 이제 일 번에 밑줄 칠게. 기울기는 같고
음.
y절편만 다르면 돼. 그거 밑줄 하나 칠게요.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면 평행하다고 합니다.
다 밑줄 쳐요. 끝까지.
그거 한 줄 밑줄 칠게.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면 평행.
밑줄 쳐놨니? 어. 그러니까 기울어진 정도는 같아야 돼. 근데 y절편이 이제 위아래로 이동하는 거죠. 그 위치만 다르면 돼. 그러면 평행하다고 한대. 야, 그 다음 밑에 거는 밑줄 칠 필요도 없어. 야, 이게 똑같으려면 식도 어떻게 돼야 돼? 식이 똑같아야 돼.
똑같아요.
그거를 길게 늘어서 푼 거야. 자, 보면 기울기가 같고 y절편 같다. 야, 이러면 당연히 똑같겠지.
뭐 이경 좀
그지? 너무 당연한 거니까 이건 뭐 밑줄도 치지 마세요.
쌤 기울기가 다르고 y절편이 같은 거.
기울기가 다르고 y절편이 같다고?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겠지? 기울기가 다르고 y절편이 같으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여기만, 여기, 여기서만 만나겠지.
아, y에서 만나는
어. 그거는 이제 별로 의미가 없는 거 있지. 여기서는 지금 평행한 일치만 보는 거니까. 오케이?
네.
다시 한번 삼 번에 있는 거 다시 한번 봅시다. 평행한 두 일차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대? 기울기가 같다. 그거 밑줄을 한번 다시 한번 칠게요. 평행한 두 일차 함수의 기울기는 같다.
얘가 같다.
그리고 이게 되게 중요해. 여러분들 지금 밑줄 쳐놓은 거 있지? 이게 다음 주에 하게 될 뒤에 일차 함수와 일차 방정식 관계 있잖아. 맨 뒤에 단원 거기서 쓰는 거야 이게. 어, 거기서 쓰는 거기 때문에 요거 잘 기억해놔야 돼. 알겠죠?
지금 겁나 많네. 와, 잠깐만, 나 한 달만 먹었어요.
됐어요?
여기 거의 다 했는데.
거의 다 했어 우리. 됐죠?
네.
음, 자, 그러면 우리 넘어가서 <clears throat> 넘어가서 백팔십칠 페이지 봅시다.
오, 어, 세 개밖에 없어.
그거 세 개 하고 쉴 테니까 조금만 집중해서 보세요. 자, 일 번. 일차 함수 y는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 자, 얘들아. 제일 그런 문제를 풀 때 간단한 건 뭐냐면 그래프 그냥 그려보면 돼. 그래프 딱 그려서 그냥 눈으로 보면서 푸는 게 제일 편하겠지, 그치? 그러면 요거 우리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 y 절편 얼마냐?
사.
y 절편 얼마? 삼이야, 삼. 그럼 삼이니까 영 콤마 삼 찍고 x 절편도 한번 구해줄래?
마유.
마이너스 육. 오케이. 그럼 여기 마이너스 육 콤마 영 찍고 요걸 갖다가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치? 어. 그리고 얘가 오른쪽 위로 갈까 밑으로 갈까 생각도 할 필요도 없는 게 그냥 두 점을 이으면 자연스럽게 위로 갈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하면 되고, 그러면 일 번부터 봅시다. 일 번. 오른쪽 위로 향한 직선이다. 맞니? 어. 근데 얘는 보고도 알 수 있고 또 뭘 보고도 알 수 있냐면 이거 보고도 알 수 있죠. 요거 요거 요거.
A가 양수.
어. 요거. 그래서 여러분들 거기다가 그 옆에다가 뭐 a는 이분의 일 이렇게 하나 써놓을까요? 일 번 보기 옆에다가 어, a는 이분의 일. 식을 보고도 알 수 있고 그래프 보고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y축과 양의 부분에서 만난다. 이 그림 보면 당연히 여기서 만나겠지. 근데 식을 보면 뭘 보고 알 수 있을까? 식을 볼 때는 뭘 봐야지 y축하고 어디서 만나는지 알 수 있을까? 요걸 봐야겠지. 요거. 어, 요거 삼. 그래서 이 번에다가는 b는 삼 이렇게 써놓을게.
삼 번 이 콤마 사를 지난다. 그 대입 한번 해봐. 이 콤마 사 맞니?
네.
이 콤마 사 맞아?
아닌가? 네, 맞아요.
맞죠?
맞네.
이 콤마 사? 어, 이거 맞고. 사 번 일, 이, 삼, 사 분면 지난다. 맞나? 확인해보세요. 일, 이, 삼 지나는 거 맞지?
오. 네. 그렇네.
어, 사는 안 지나고. 그럼 오 번이 틀렸나 보다. x의 값이 사만큼 증가할 때 y의 값이 아니지. 일만큼 증가하면 안 되지. 자, x가 사가 증가하면 y는 얼마 증가해야지 비율이 맞아요?
오! 아니구나.
어, y는 이가 증가해야죠. 이. 그렇지? 그래야 비율이 맞겠지? 그래서 답은 오 번입니다. 오 번. 자, 그러면 밑에 일, 이 번 해볼 건데 일 번은 옳은 거 고르는 거잖아. 틀린 거는 바르게 고쳐보세요. 일 번.
네.
알겠지? 그 다음에 이 번은 그냥 찾아보면 되고 해보세요. 팔십칠 쪽에 일 번. 자, 보자고. 기역부터 보자. y는 마이너스 오 엑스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맞아, 틀려 이거?
맞아요.
이거 맞죠? 그 다음에 니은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한다.
네.
이거 어때?
틀렸어요. 증가하는 거 아니에요?
x가 증가할 때 y도 감소, y 거꾸로 감소하는 거 맞지? 요게 지금 마이너스니까.
멈췄는데요?
이게 마이너스면 서로 방향이 다르다 했어.
아, 그치.
진짜 못.
이거 맞고. 그 다음에 디귿 x절편 마이너스 일, y절편 오이다. x절편, 아니 y절편은 오인 거 맞는 거 같은데, 그지? x절편이 문제다, 그쵸?
일, 일이에요.
x절편이면 플러스 일이겠다. 플러스 일.
일, 일, 일.
음. 그러면 지금 방금 엑스와이절편 구한 걸로 토대로 해서 그래프 그려보면 이렇게 되죠. 어, 그럼 얘가 일, 사분면, 이, 사분면, 그리고 사, 사분면 이렇게 지나고 삼, 사분면 안 지나는 거 맞으니까 답은 기역, 니은, 리을입니다. 기역, 니은, 리을. 그 다음에 이 번 다음 중 y축과 가까운 곳은, 자, y축하고 가까우려면 그래프가 기울기가 절대값이 어때야 돼? 더? 어, 완, 완전 커야 돼, 그치? 그러면 이 중에서 숫자와 상관없이 절대값이 가장 큰 건 누구지?
오 번.
음, 이분의 오지, 그치? 그래서 오 번 체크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자, 다음 백팔십팔 쪽. 자, 백팔십팔 쪽에 그 위에 거 이 번 봅시다. 자, A가 영보다 크고, A, 아, 다시 A가 영보다 작고, 그 다음에 B가 영보다 크대. 이랬을 때 이 그래프의 모양을 찾으라는 소리거든, 얘들아. 근데 니네가 헷갈려. 이걸 보면 이게 막 이게 플러스고 막 양수고 뭐 어쩌고 헷갈린다고.
B가 마이너스고 A가 마이너스.
그래서 안 헷갈리고 실수 안 하려면 이렇게 하면 실수 안 해. 자, 봐. A가 음수지. 음수 아무거나 해보자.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B 양수지.
마이너스 일.
일. 이런 거 한번 해볼게. 대입 한번 해봐.
마이너스 빼기 일.
그럼 이렇게 되는 거 맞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얘는 봐봐. 잘 봐. 이 그래프의 방향은 어때? 이 그래프의 방향? 이거 마이너스니까 어떨까? 어떻게 가야 돼?
떨어져요.
내려가야 돼, 그치? 어, 이렇게 내려가는 모양이고 마이너스 일만큼이잖아, 그치? 그럼 얘는 내려가야 돼, 올라가야 돼? 이것, 이것보다 또 내려가야죠, 그쵸?
내려가야 돼요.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니? 이런 모양. 자, 거기서 그런 모양 몇 번?
오 번.
오 번이지, 오 번. 어, 그래서 이거는 헷갈릴 것 같으면 아예 숫자를 넣어서 하세요, 이거. 알겠지? 이거 그냥 숫자를 안 넣고 하려고 하다가 실수하니까. 음. 그러면 밑에 있는 확인 삼 번 요것만 한번 해보세요.
다 마일로.
자, A가 영보다 작고 B도 영보다 작으니까 둘 다 마이너스 일 대입할게. 그러면 식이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죠? x 마이너스 일. 지나지 않는 거네. 지나지 않는 거. 자, 그러면 방향부터 봅시다. 이 그래프 어떻게 가야 돼? 방향이?
위로 올라 승천해요.
올라가야 돼, 그치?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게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쵸? 그러면 얘가 여기서 살짝 내려가야 돼, 그치?
그 아래로.
그러면 얘는 안 지나는 그래프는 제이, 사분면.
제일 안 무섭다.
그럼 틀린 거지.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진짜.
그 다음에 밑에 거 봅시다. 자, 일차 함수 그래프가 뒤에 있는 일차 함수 그래프랑 평행하대. 자, 평행에 동그라미 한번 쳐볼게. 여러분, 평행하려면 뭐가 똑같아야지?
기울기가 같고 y의 값 마사 마삼.
기울기. 그러면 A가, A가 바로 얼마죠? 마이너스 삼입니다. 마이너스 삼. 그러면 식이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어, A가 마이너스 삼이고. 이해됐어요, 이거? A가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나냐면 이 콤마 B를 지난대요. 이 대입하고 B 대입하면 되겠지. 그럼 얘가 마이너스 육이고 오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일. 그러면 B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구해버리면 되겠지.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이건 더 쉽다. 일치한대요. 일치하면 다 똑같아야 되겠지, 식이. 그러면 에이엑스고 칠 엑스니까 A가 얼마니?
칠.
칠.
칠, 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일이고 마이너스 칠 플러스 B거든.
마사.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사면 되겠다.
A, B 관계.
그치? 그래서 그렇게 찾으면 됩니다. 자, 그럼 밑에 있는 확인 사 번 풀어볼게요. 자, 일 번. 자, 두 점을 지나는 일차 함수 그래프가 있고, 그 다음에 일차 함수 또 옆에 그래프가 하나 더 있는 거야. 지금 두 개는 완전 상관없는 그래프야. 근데 얘네 둘이 어떻대, 서로? 둘이 서로 평행하대, 그치?
평행하래요.
그러면 평행하면 뭐가 같아?
어, 이거 A 이거 기울기 기울기.
기울기.
그러면 첫 번째 식은 이거야. 그지? 첫 번째 식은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네.
어. 왜냐하면 기울기는 같아야 되잖아.
아, 뭐야, 왜 상관이 없지?
뒤에랑 기울기는 같아야 돼. 근데 뒤에 있는 y절편은 달라야 돼. 그래서 y는 사 엑스 플러스 b 이렇게 일단 쓰고, 그럼 저 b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이제 대입을 해야지, 여기다가. 자, 삼, 마이너스 일 대입할게, 이렇게. 그러면 얼마니, 저거 b가? b는
십이니까 십삼이니까 십삼 마이너스 십삼.
마이너스 십삼이겠네, 그치? 그러면 얘가 식이 완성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 a를 구하려면 한 번 더 대입해야겠죠? 여기다가 육, a 이렇게 대입하면 이십사에서 십삼을 빼는 거니까 a 값은 십일 이렇게 찾으면
뭐야?
저 어떻게 마이너스 십삼이 되지?
됩니다. 십일. 대입한 거야. 삼, 마이너스 일.
대입을 하는 거 어떻게 언제 어떻게 알아요?
아니, 식을 세워놨으면 대입을 해야지.
네,
모르는 게 있잖아.
아, 식 세우고 안 대입하는 거예요?
네.
모르는 게 있으니까 대입을 해야지.
답은 십일 아니야?
그냥 여기다 대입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안, 그러니까 다른 식이라니까 둘이.
쌤, 답은 십이에요.
아,
일차 함수 그래프로 가 하고 끊어 거기서.
아, 그, 둘 중에 하나 쓰는 게 아니에요.
말, 너 말하지 말고, 너 말하지 말고 두 점, 두 점을 지나는 일차 함수 그래프가 해서 딱 크게 끊어 하나.
네.
그 다음에 뒤에 일차 함수 그래프와 평행할 때 둘은 다른 그래프잖아. 다른 그래프가 서로 두 개 평행하다는 소리 아니야.
아, 뭐야?
이렇게 다른 거야, 다른 거.
아, 그러네.
서로 전혀 상관없어. 둘이 똑같은 거 아니야. 갖다 그냥 그대로 들고 대입하면 큰일 나 이거.
쌤, 그래서 답은 몇이에요?
뭐 뒤에
자, 그 다음에 이 번. 일차 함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a만큼 이동하면 얘랑 일치한대. 야, 이건 쉽다, 그치? 얘는 얼마겠어?
칠이요.
마치 마치 와, 이거 상당히
마이너스 칠이겠죠. 마이너스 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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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멍청한데 에바다 진짜로.
하나 더 해봅시다.
어, 이거 하고 있어.
자, 백팔십구 쪽에 백팔십구 쪽에 이 번 해보고 니네 사 번도 해봐.
어.
답 맞출게. 자, 이 번. 자, 이 번을 보면 지금 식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쵸? 그리고 이제 그래프를 보니까 그래프는 지금 이런 모양이란 말이야. 그쵸? 그러면 볼게. 이게 방향 먼저 볼게. 방향. 방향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지. 그치? 어, 밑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요 앞에 붙어있는 요게 음수야. 요거. 이렇게 한번 써볼게. 이 통째로가 음수인 거야. 그러면 잘 생각해야지. 이 통째로가 음수니까 A만 놓고 보면 뭘까?
어, 마이, 마,
A만 놓고 보면 양수야. A만 놓고 보면. 그지? 마이너스 A가 음수니까 지금. 그러면 A는 양수고. B 한번 볼까?
마이너스예요.
자, 여기서 만나지? 플러스에서 만나잖아. 그치?
플러스예요.
그러면 이 통째로 뭐야? 이 통째로가 양수야.
네.
이 통째로가. 근데 여기서 물어보는 거는 B만 물어봤잖아. B만.
네.
그러면 마이너스 B가 양수니까 B는 음수겠지.
B예요. 음수예요.
뭐야, 이거?
와우, 이 번.
사 번.
에? 왜요?
아니, 사 번이라고 문제.
아, 그쵸, 그쵸.
어, 사 번.
아, 잠깐만.
자, 답은 이 번이고.
이게 나요.
자, 두 일차 함수가 만나지 않을 때, 야, 안 만나면 이건 평행 아니야?
네.
평행하면 뭐만 똑같으면 돼?
어, 저, 기울기.
기울기. 어차피 뒤에 y절편은 또 다르잖아. 어, 이미 다르게 나와 있으니까 이것만 맞춰주면 되겠네, 그지? 어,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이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육하고 같다 이렇게만 해주면 되겠지. 뭐 괄호를 뭘 풀긴 풀어. 다 x 앞에 있는 건데. 해서 풀어보면 a가 얼마?
이가 오분의 구.
오분의 구가 나오겠지. 어, 오분의 구.
뭐야?
그래서 답은 오분의 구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의 특징들을 몇 가지 봤습니다. 그래프의 특징, 그 다음에 평행 일치까지 좀 봤어요, 우리가.
네, 답이 오 분의 구라고요.
오분의 구 풀면 오분의 구잖아. 오에이는 구니까 a는 오분의 구네. 그지?